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로 새롭게 시작하는 김종우라고 합니다. 예, 저는 유튜버를 예전부터 하고 싶어서 꿈꿔왔지만 이렇게 여러 다른 지인분들과 함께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곳에서 편집이라든지 여러 가지 촬영적인 부분들을 맡았었는데 결국에는 제 영상을 갖고 싶고 또 이제 저만의 유튜버로서 이렇게 한번 키워나가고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고요. 저는 한국거래소에서 일을 했었고 그리고 전산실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무역회사에서 그런 기획적인 일을 했었고요. 네, 뭐 과거의 일이 뭐 중요하겠습니까? 남자로서 정말 마지막이라고 하는 택시와 택배 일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유튜버로 새롭게 시작하려고 하고요. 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제, 저는 이제 여섯 살 때부터 신앙생활을 했었고 그때부터 뭐 교회만 왔다 갔다 한 것도 많이 있지만 또 저의 개인적인 신앙적인 생각들, 교회에 대한 생각들, 그리고 세상에 대한 생각들 이런 것들 좀 나누고 싶고요. 그리고 겨, 어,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꿈꾸는 것은 마지막일지 몰라도 <laughs> 예, 배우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우로서 어떤 연기를 찍어서 이 채널에 함께 했으면 좋겠고 어, 재밌는 장면들, 뭐 좀 뭐 멋있는 장면들 한번 이렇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오늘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